혼자 가지 마. 노래방을 친구들이랑 가야지.
경아.
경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의원님 선거 캠프의 자원봉사자로 오게 된 나도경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의원님과 해볼 콘텐츠는 바로 신조어 테스트입니다.
신조?
네.
예.
십 대, 이십 대들이 유권자를 가지게 되잖아요.
음. 예, 예.
그래서 얼마나 그 십 대, 이십 대들과 소통할 수 있는지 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이 컨텐츠를 기획해봤습니다.
나 지금 거의 빵점 수준일 텐데. 예. 예. 음, 예.
먼저 제가 열한 문제 보너스 문제까지 열한 문제를 네, 그 문제를 준비해봤는데 제가 지금 십 분을 셀 테니까 풀어주시면 됩니다.
열한 문제나? 아이고.
그러면.
지금부터 십 분 될 테니까 풀어주세요.
그, 몰라요, 뿌시대기. 롬곡옾높. 왜 이런 말도 있어? 한국 좋은 말 놔두고.
모르시는 거 다섯 개 힌트 드릴게요.
아, 하나도 모르겠어, 지금.
알 수가 없어.
아니, 그러면 힌트를 여기부터 끝까지 한 번씩 싹 주고 시작할까요?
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니, 그, 예.
펭-하, 이거는 팽, 팽이 요즘 유튜버 있잖아요.
빵.
이백만 유튜버.
몰라요. 팽,
펭수.
펭수.
펭수, 예, 펭수.
펭수가 인사할 때 쓰는 말이에요. 아니, 네.
팽, 펭하가, 어.
펭수가 인사할 때 쓰는 말.
어.
펭-하.
힌트를 드리면 제가 나, 나도경이니까 도하 이렇게. 도하 <laughs> 이렇게. 도하. 저 오늘 화장한 듯 안 한 듯 이렇게 했는데 저 어때요?
화장한 것 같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육십 점 미만이면 엄마 데리고 오셔야 돼요.
<laughs>
펭수가, 펭수 인사라. 다 못 맞으면 죽는다는 생각하고 신중히 풀어야 힌트를 줘봐요. 음. 비담. 비담은, 힌트를 줘봐. 비.
비담. 의원님이 민생당에서 맡고 계신 거, <laughs> 맡고 계신 거예요.
없어, 지금 민생당에서.
아니, 그런 거 말고 약간 약간 이렇게 담당 <laughs> 이렇게 담당.
대표 바보? 이런 거.
넘어가, 패스!
넘어가라고요?
반모는.
반모 상한 거 할까요? 아까 아까 아니
다시, 아까 용봉동 이모 나오세요.
어, 어, 안녕하세요.
일어서요.
처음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혹시 나이가.
저 공일 년생이에요.
어, 저도 공일 년생인데.
그러면 반모 할까요?
어, 그래도 그거다.
안 돼. 그쪽으로 가지 마. 난 정말 모르겠어.
자, 아까 펭수, 팽하는, 네?
라떼, 라떼 소울 같은.
라떼는 말이다. 호스. 타는 말이잖아요, 지금.
네.
라떼는 말이야.
어, 라떼는 말이야.
펭-하,
펭-하, 경화,
경화.
얼굴, 얼굴.
이게 뭐예요?
얼굴이 영어로 뭐예요?
페이스?
비주얼.
비주, 아, 비, view.
아니요, 비주얼.
네, 비주얼.
비주얼 담당.
내가 비담인데?
<laughs> 네, 맞아요.
예, 어디 가면 친구들 사이에 비담이라고 내가.
이제 그 이제 민생당에서 비담.
예. 음, 인생당의 비담.
홍박.
홍코너는 안 좋은 거예요. 친구들이랑 가라니까. 나 때는 말이야. <laughs> 예, 아메리카노?
근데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드세요? 차가운 거 드세요?
따따따, 따따.